우버냐, 아처 에비에이션이냐, 뭐가 더 나은 선택일까요? 한번 파헤쳐보죠.
한쪽은 현재의 거인, 우버, 다른 한쪽은 미래의 꿈, 아처입니다. 완전 다르죠?
그래서 투자자들은 고민하죠. 지금 잘 나가는 우버냐, 미래의 아처냐.
근데 잠깐, 이 둘이 어떻게 경쟁 상대가 될 수 있을까요? 생각보다 금방입니다.
아처 에어택시, 이게 우버블랙과 요금이 비슷할 거거든요. 프리미엄 시장에서 붙는 거죠.
근데 신기하게도 올해 주가는 완전히 반대로 갔어요. 왜 그랬을까요?
보세요. 우버는 확 올랐는데 아처는 오히려 떨어졌죠.
자, 먼저 우버부터 볼게요. 팬데믹 이후의 회복세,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.
월간 활성 사용자 수 4년 만에 거의 2배로 뛰었고요.
운행이랑 배달 건수도 2배 넘게 확 늘었습니다.
결과적으로 총 예약 금액은 거의 3배나 불어났죠. 엄청나죠?
자, 그럼 이제 도전자 아처 에비에이션으로 넘어가 볼까요? 미래에 베팅하고 있죠.
eVTOL 말이 좀 어렵죠? 그냥 도심용 전기 에어택시라고 생각하면 쉬워요. 이게 바로 아처의 야심작 미드나잇 항공기입니다. 스펙이 상당하죠? 로드맵은 꽤 명확해요. 하지만 아직 FAA의 승인이라는 가장 큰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. 생산 계획도 아주 야심찹니다. 2028년까지 650대까지 늘리겠다는 거죠.
자, 그럼 제일 중요한 거. 두 회사를 나란히 놓고 보면 어떨까요? 현재 상황은 정말 극과 극이죠. 한쪽은 이미 수익을 내는 리더, 다른 쪽은 아직 매출이 없어요.
기업 가치를 보면 그 차이가 더 와 닿죠. 규모 자체가 비교가 안 됩니다.
그래서 결론은 뭘까요? 안정적인 거인이냐, 잠재력 있는 도전자냐.
결론은 이렇습니다. 아처도 투기적으로는 매력 있지만 지금은 우버가 더 안전하다는 거죠.
우버가 현재로선 더 나은 선택인 이유들입니다. 심지어 조비 파트너십으로 미래에도 대비하고 있죠.
결국 선택은 이겁니다. 검증된 도로의 왕이냐, 아니면 미지의 하늘을 개척할 선구자냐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